남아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. 그 전에 그 박씨성 할 때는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냐면 딱 기준으로 수평을 그어서 1대1로 맞게 쓰세요 라고 설명드렸는데, 그러다 보니까는 또 그것도 그래. 근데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이렇게 들어오는 이런 형태의 자형이 많아요. 자, 이거는, 자, 여기는 획이 많고 적죠. 그래서 이런 자들이 쓰기가 어렵다. 위에 쓴 거보다 이 나무목을 조금 더 키를 좀 작게 써볼게요. 그러면 훨씬 쓰시기가 좋을 거예요. 이렇게 쓰시고 여기서부터 내려왔을 때 이 길이를 너무 길지 않게 위에 거보다 살짝 짧게 썼어요. 짧게. 그리고 삐침을 할 때 이 가운데 각을 딱 맞춰서 가운데를 이렇게 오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이 각이 비슷하게 나와요. 안 그러면은 여긴 좁고 넓고 이렇게 된다고. 글씨는 간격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이자 같은 경우는 보통 오른쪽 선에서 이렇게 맞춰 가지고 점을 안 나가게 찍으라고 그러는데, 이거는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이런 자는 좀 다른 형식과 다르게 좀 나가게 찍으셔도 돼요. 왜 그러냐면 이쪽이 횡하잖아요. 그리고 살짝 작게 쓰세요. 양쪽으로 똑같이 그 비율을 맞춰야 됩니다. 그리고 점도 옆으로 찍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한일자로 긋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내려걷는 경우도 있는데, 여기서는 한일자로 긋는 걸 소개할게요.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골라 쓰시면 돼요. 자, 중간 살짝 위에서 한일자로 이렇게 쓰셔도 돼요. 이건 자형이니까 이 위치만 설정해서 이렇게 찍어도 되고 이렇게 찍어도 된다. 어려워요. 어려워. 근데 또 이게 행서로 오면은 또 나름 또 괜찮아요, 보기가. 네. 자, 어떻게 되냐면 힘줬다 힘 빼죠. 항상 힘줬다 힘 빼는 거예요. 행서는 올라와서 다시 힘줬다 내려오죠. 그래서 여기서 탁 찍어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와요. 여기서 짧게 됐잖아요. 이것도 짧게 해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타고 들어오면서 여기다 처음에 이렇게 탁 찍으시면 돼요. 연결돼도 되고 떨어져도 되고. 이게 좀 짧은 게 낫죠. 길어지면, 특히 행서에서 이게 길어지면은 굉장히 그 조형성에서 까먹는 손실 비율이 많다.